아, 정말 이 앞대목이 너무 좋더라 나는. 등대불, 등대불 돌아가는 호미곶 해변에서. <laughs> 아, 참말로. 자, 약간 이 노래를 좀 묵직하게 불러야 돼. 등대불 돌아가 돌아 이렇게 돌아 돌아 아에서 휙 돌릴 때 돌아가는 등대불 돌아가는. 시작.
등대불 돌아가는 돌아가는.
돌아가는 자, 이쪽만. 자, 송구리 당당바 시작.
등대불 돌아가는
호미곶 해변에서
호미곶 해변에서.
자, 레에서 시로 돼. 자, 레에서 레, 미, 파, 솔, 라, 시 거의 한 옥타브로 올라가니까 힘을 꽉 이렇게 돼. 호미, 호미곶, 호미 올라가면은 딱 잡아줘야 돼. 올라간 음을 안 잡아주면은 음정이 불안해져 버려. 호미곶 해 그대로 잡고 호미곶 해변에서 올라가. 호미 올라갔잖아. 그럼 올라갔으면은 이 배로 꽉, 꽉 잡아줘야 돼. 힘을 잡고 해변에서까지 해야 돼. 호미곶 해변에서. 시작.
호미곶 해변에서.
등대불 돌아가는 호미곶 해변에서. 시작.
등대불 돌아가는 해변
호미곶 해변에서.
호미곶 해변에서.
아니, 해를 길게 해가 한 바퀴 아니야. 해 호미곶 해변에서.
호미곶 해변에서.
사랑, 여기도 흔들어 이제. 사랑 사랑을
사랑을
사랑을 사랑을
사랑을
속삭였네 속삭였던
속삭였던
내 사랑 그녀는
내 사랑 그녀는.
자, 내 사랑 그녀 내 사랑 그녀는
사랑 그녀는 그 그 그
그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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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녀는
그녀는
이제 영숙이 봐봐. 목구멍을 하게. 내 사랑 그녀는
내 사랑 그녀는
지금은 어디에서
지금은 어디에서
무얼 하고 있는지
무얼 하고 있는지
지금은 그 어디서
지금은 그 어디서
지금은 그 어디서
지금은 그 어디서
무얼 하고 있는지
무얼 하고 있는지
그 시절 너무 그리워.
그 시절 너무 그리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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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 시절
그 시절 그 시절
그 시절 잠깐 그 시절 시작.
그 시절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시작.
그 시절 그리워.
자, 성숙이 누나 너무 이쁘게 하려고 하지 마. 얼굴 자체가 이쁘니 그걸 안 해도 돼. 이렇게 하지. 그 시절 너무 그리워.
그 시절 너무 그리워.
밀려오는 파도에
밀려오는 파도에
내 마음 실어서 내 마음 실어서 보내련다.
내 마음 실어서 보내련다.
내 마음 실어서 보내련다.
내 마음 실어서 보내련다.
자식아라. 밀려오는 파도에
밀려오는 파도에
내 마음 실어서 내 마음 실어서 보내련다.
내 마음 실어서 보내련다.
우주 묻혀버렸어. 움직이는 책임 져야 되겠어. 정수이는 묻혀버려.
내 고향 호미곶.
내 고향 호미곶.
내 고향 호미곶.
내 고향 호미곶.
그렇죠. 등대불 사랑아.
등대불 사랑아.
와, 역시 성어창 틀려 진짜. 꺾기가 하면 성어창이야. 어쩌을까? 여기 또 여기다 이제 또 영수도 예. 성천이야. 등대불 사랑아.
등대불 사랑아.
영수님 너무 먼데기 불러놔. 제가 한 번 안 꺾어져 보자. 자, 영수님. 등대불 사랑아. 유경 누나는 믿을 사람 유경 누나. 등대불 사랑아. 유경 누나는 나만 보면 웃어버려. 그렇게 좋은가 봐. 희주 사모님. 등대불 사랑아.
등대불 사랑아.
이렇게 나와야지. 왔다 왔다. 정말 손님 잘했어라. 같이 가르칠 것이 없어요. 하산하지 마시오. 하산해보면 안 돼요. 등대불 사랑아.
등대불 사랑아.
아, 역시 저 바다 친구 맞다. 맞다. 잘 꺾었다. 그래도 잘 꺾었어. 잘 꺾었죠?
네.
자, 아랫줄 보니까 집중을 안 하더라고. 등대불 사랑아.
등대불 사랑아.
아, 송무님은 지금 돈 계산하느라고 한 번 덜 꺾었어. 등대불 사랑아.
등대불 사랑아.
가래가 끓어보고 있었어요. 그래도 우리 고모가 음정이 얼마나 정한지 알아. 아, 진짜. 등대불 사랑아.
등대불 사랑아.
등대불 사랑아.
어우, 잘했는데 약간 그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자, 여기 했어요. 1절 했어요. 자, 1절 이제 남자니까 남자가 성님, 성님! 잘 시간이 아니에요. 저녁이 다 해, 지금. 형수 생각하지 말어. 집에 가면 다 만나. 보고 싶다고 가지고. 자, 남자 갑시다. 그러고 이제 여자 키 한번 갑시다.
이곳 해변에서
내 마음 실어서 보내련다.
내 마음 실어서
자, 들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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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 실어서 보내련다. 자,
내 마음 실어서 보내련다. 내 고향
내 고향 어미보. 자, 이제는 자, 여자가 합니다. 자, 여자.
내 풀 호미곶 해변에서 사랑을 속삭였던 사랑 그녀는 지금은 어디에서 무얼 하고 있는지 그 시절 너무 그리워. 밀려오는 파도에 내 마음 실어서 보내련다. 내 고향 호미곶 사랑.
자, 2절 남자. 자, 2절 남자 키로 갑니다. 자, 가사를 틀려도 뒤에 가면 가사가 틀리거든요. 등대불 돌아가는 호미곶 잔디밭에 사랑을 약속했던 첫사랑 그녀는 눈 감은 시주름이 예쁘게 피었겠지. 그 모습 너무 보고파 일왕도 곡성을 헤매다 어느새 봄이 드네. 내 고향 목포항 등대불 사랑아, 등대불 사랑아. 우리 감사부장님 시간이 몇 시요? 어? 자, 2절. 자, 여자 키로 한번 가봅시다. 우리 감사부장님 손 들고 계십시오. 손 들고 있으시오. 자, 여자 갑니다. 여자. 자, 2절. 자, 여자. 자, 멋지게 불러.
내 불 돌아가는 호미곶 잔디밭에 사랑을 약속했던 첫사랑 그녀는 눈가에 시름이 예쁘게 피었겠지. 그 모습 너무 보고파. 이 밤도 꿈속을 헤매다 어느새 동이 트네. 내 사랑 꽃이고 세월 사랑아, 세월 사랑아.